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잠시 기도란 무엇일까 하는 그 의미를 두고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기도란 글자의 뜻 그대로 빌고 또 비는 것입니다. 빌기자의 빌 도, 이 두 글자가 모여서 한 음절을 이루는 그러한 말이죠. 기도는 자신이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길 부처님과 보살님께 간절히 비는 그런 믿음이며, 참되고 올바른 마음으로 열심히 생활하고자 노력하려는 스스로의 다짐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는 따뜻하고 너그러운 마음, 즉 자비심으로 해야 하며, 개인보다는 남을 앞서 생각할 것이며, 미워하거나 대립되는 감정을 갖고 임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또한 언제나 자기 잘못을 먼저 참회할 줄 알아야 하고, 지극한 마음으로 기도에 임한다면은 부처님의 한없는 은덕이 바라는 것을 이루어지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도는 무엇이냐? 이 질문에 가장 자주 듣게 되는 대답은 부처님께 인간의 간절한 바람의 소원을 아뢰는 그러한 행위라 할 수 있는데, 이 말에는 부처님께 인간의 실존적 상황에서 발생한 문제를 간절한 바람으로 하는 기도의 한 측면을 잘 드러낸다고 할 수 있으며, 또 다른 기도 이해는 부처님과의 대화, 지극한 마음을 열고 스스로의 현실의 모습을 부처님께 들어보이며 인간과 부처님께서 무언으로 주시는 경구의 깨침의 인도하심을 알아차림하려 노력하고, 두 손 모은 자리에서 열리는 자신의 마음을 부처님과 주고받는 쌍방적 대화를 나눠가길 간절히 바라며 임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저는 항상 불자님들에게 묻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라 했는데 괜히 기도해도 안 된다고 하는 소리 할 것 같으면 굳이 애써가며 기도하려 하지 말라고 합니다. 스님이 기도시켰는데도 안 되더라, 이 말 듣기 싫어서입니다. 그리고 과연 지금까지 저는 불자에게 되물어 봅니다. 얼마나 그 기도의 노력의 정신을 가져봤으며 기도의 정성만큼 지금 자신의 마음자리에는 얼마나 욕망심을 내려놓았는지 점검해 봤느냐. 그렇게 물어보면은 아무런 답도 못합니다. 불제자가 부처님께 간청한 그런 발원의식의 대화와 이런 중생에게 찾아오셔서 응답하시는 무언의 대화의 영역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림할 줄 알아야 되지, 그것을 모른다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됩니다. 요즘 제가 매일 아침 진행하는 다라니 진언 기도에서는 중생의 간절한 소망의 기도에 대해 부처님께서 주시는 빠른 응답을 알아차림하며 바른 믿음으로 따르려 하는 기도 제자의 올바른 믿음의 행위 강조된다면 그 뜻을 이루지 못함이 없다는 사실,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진언이란 글자 그대로 진실한 말이라는 뜻입니다. 말이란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을 전달하는 수단이라 할 수 있죠. 그런데 진언이란 이런 개념을 떠난 그러한 언어입니다. 즉 중생의 언어가 아닌 부처님의 참된 경지를 나타내는 말이라는 사실, 우리는 모두 그 부분을 직시하고 임하며 스스로 먼저 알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말이라기보다는 소리라고 하는 것이 더 적절할지도 모릅니다. 범어로는 만트라라고 하는데 찬가 또는 비밀한 말이라는 그런 뜻으로 진언, 주문, 주, 신주, 밀주, 명주라고도 합니다.
만트라와 비슷한 말로 다라니가 있는데 이는 작지, 총지, 능지, 능차 등의 뜻으로 나타납니다. 능이 무량 무변한 이치를 섭수해 지니어 잃지 않는 염해의 힘을 일컫는 것입니다. 기도에서 부족한 면을 대화적 기도 이해에서 보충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임할 적에는 첫째가 일체 나쁜 법을 일어나지 않도록 자신이 스스로 노력해야 하고, 둘째로는 일체 좋은 법을 사라지지 않게 자신이 잘 지켜야 할 것이며, 셋째로는 일체 악업으로 물든 법을 다 없애고 깨끗한 법계를 깨닫도록 함으로써 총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부처님과의 대화라는 말에는 불제자가 부처님께 아뢰는 길과 부처님께서 중생들에게 자비로우신 사랑으로 응답하시는 쌍방 통행적 기도 성취함이 잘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현혹당하며 하는 기도, 욕망만 가득한 마음으로 하려는 기도, 분명한 것은 이런 것 버릴 줄 알아야 하고, 그런 가운데 진실한 믿음의 마음으로 모든 자리 내려놓고 일심으로 자신을 비워가려는 그러한 노력이 보일 때 부처님께서는 그 비워진 자리에 우리의 소망의 씨앗을 뿌려주실 것이고, 우리는 그 뿌려주신 씨앗을 계속 이어지는 수행으로 잘 덮어주고 거름을 주며 열심히 정성을 들여갈 때 분명히 나의 소망의 꽃이 피어날 것이고 그 열매가 맺어진다는 사실 분명하게 우리는 알아가야 합니다. 기도로 이루지 못할 것 없다는 사실 분명히 알아가십시오. 기도는 분명히 나의 마음자리 맑혀줄 것이며, 기도는 분명히 나의 삶의 자리에 꽃을 피우고 향기롭게 할 것이며, 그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준다는 사실 이제 분명하게 깨달으십시오.
사주팔자에 연연하기 전에 나의 마음자리 행을 먼저 알아차림하려 노력하십시오. 저는 분명하게 답해드립니다. 운을 생각하는 욕망 재물에 멍들어버린 그런 마음으로 하려는 기도, 조상을 탓하며 산 목숨 죽여놓고 복 달라고 하는 짓거리 다 버리고 오로지 부처님의 가르침의 참뜻 생각하고 재가자들의 입에서 승단을 흉잡고 종단이 어쩌느니 이 종단이 어쩌고 저 종단이 어쩌고 뭐 비구가 어쩌고 대처가 어쩌고 하는, 또 큰 절 다녀야 복을 받고 큰 스님 타령하며 다니는 짓거리 이제 다 버리십시오. 정말 바르게 불제자들에게 수행을 가르치시고 정진하도록 인도하시는 그런 스님들 찾아가십시오. 사주가 어떠하니 팔자가 어떠하니 하는 말, 그런 말 들으려 하지 말고 찾아뵀을 적에 좋은 덕담의 법문으로 삶의 길 열어주시려 노력하는 스님, 그분들에게 배우고 행을 보일 줄 아는 그런 참된 불제자가 되어 가십시오. 불교는 신이나 우상을 숭배하고 복이나 빌자고 다니는 자리가 아닙니다. 오직 내가 왜 이곳에 왔던가, 그 자리에 나의 참회의 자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곳에 삶의 맑고 밝은 진리의 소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알아차림하며 이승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거룩하신 부처님의 일불제자라는 사실 분명하게 알아가십시오. 그리고 올바른 불교, 올바른 불제자가 되어 가십시오. 제발이지 간청하건대 그저 사주팔자 점이나 치려고 절집 찾는다면은 제발 그런 마음으로 가지 마십시오. 절은 오로지 참회하는 마음으로 절하고자 찾아가는 자리입니다. 절은 분명히 나의 마음자리 맑히려 가는 곳, 그러한 자리입니다. 우리 모두 올바른 신행생활을 하여 갑시다. 모두들 성불하십시오.